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진정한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부천 크리스토퍼로 오십시오. 부천 크리스토퍼.
자, 무소속 화이팅!
어, 무소속으로 출마하셨어요. 어쨌든 간에 또 새로운 각오로 이렇게 뛰어실 것 같은데, 예, 좀 출마의 표현 한 말씀 해주세요.
뭐 오정구 고강동은 낙후돼 가지고 있는데 힘 있는 재선의원이 한번 된다면 진짜 살기 좋은 고강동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고, 제일 문제가 사실 어디든지 주차 부분인데요. 고강 일동 고강본동에 그린벨트 지역 근처에 공원들이나 많이 있지만 지금 주차 부분이 제일 심각하기 때문에 그 주차 부분을 최대한 공약으로 내걸어서 열심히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권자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살기 좋은 고강동 유권자분들 힘 있는 재선의원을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강본동, 고강일동, 수곡동 화이팅! 드려요. 근데 제가 이런 설명을 드렸어요. 시의원은 어떻든 동네 사람 하나 뽑아주면 우리 봉사하는 분들하고는 같이 코드 음악한다 그랬더니 이해를 하시더라고 그분들도.
얼마나 좋아. 카메라도 안 갖고 다니고 뭐 애들 아주 자유로 그래도 이렇게 카메라에다가 뭐 또 이거 이 말하면 이거 신경 쓰여놔야지.
자기는 오로지 자유한국당이라 하시더라고. 근데 제가 이제 상황 설명을 하고 지금 이렇게 해도 성곡동은 두 명이 또 나온다.
우리 옹기도 잘 사용 안 하니까
가만히 하니까 이제 아 그러냐고
할만해?
진짜 무소속이 나가게 되면 우리 고강동 사람들 힘이 어마어마하게 생기지.
응, 올해는 저기 그거 안 갈라고.
부천 시내에서 깜짝 놀랄 거예요, 그때 되면.
광고도 안 주고 맨.